Hi hello 안녕 LINEPLAY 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들. 오늘은 짜잔 stay home 테마로 이렇게 집에서 편안하게 입는 그런 홈웨어 컨셉의 가챠들이 부활되어서 영상을 녹화하려고 해요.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서 다들 바깥 활동 안하고 집에만 계시는 거 맞죠? 밖에 나갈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되도록이면 집에 있도록 해요. Stay home 컨셉으로 나온 가챠들 중에 저는 이불 밖은 위험해 재탕 가챠를 돌려보려고 해요. 이불 밖은 위험해 가챠는 이렇게 머리에 올라간 박스 고양이들, 그리고 코방울, 그리고 담요 코타츠를 형상화한 그런 담요랑 발자국이 귀여운 젤리 배경, 그리고 침을 흘리는 듯한 귀여운 입술하고 나머지는 헤어, 머리장식, 아 너무 귀여워! 이불, 그리고 한벌옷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신발까지, 나머지는 인테리어. 그러면은 한번 제가 입술을 이 열 회 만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안 나올 것 같아. 아무것도 안 나왔네. 안 돼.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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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왔잖아. 세상에나. 우와! 여러분! 배경도 나왔고, 옷도 나왔고, 입술 메이크업도 나왔어요. 어, 뭐야, 열 번 만에 다 나온 거 실화야? 우와, 확률 굉장히 좋았다. 그쵸? 확률이 굉장히 좋았네요. 우와. 이렇게 세트! 코방울까지. 이렇게 옷 두 종류고, 이렇게 이불도 있는데, 신발까지 완전 세트예요. 너무 귀여워. 짜잔, stay home. 이렇게 코디를 완성해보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사월 이십일까지 귀여운 발바닥, <laughs> 발바닥 배경지를 주네요. 그럼 포즈를 취해봅시다. 아, 귀여워. 역시 만우절 눈이랑 잘 어울려요. 아, 코에서 방울이 삐용 하고 나가기도 하네. 삐용. 오, 귀여워. 아, 진짜 이거 입술 오 캐시짜리 가챠인데 이 메이크업이 너무 귀엽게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가챠거든요. 이렇게 부활돼가지고 그동안 이불 밖은 위험해 입술 메이크업을 갖고 싶었던 분들이라면은 도전해보세요.
어어 이불 밖은 위험해. 오늘 하루 종일 내 곁에 있어. Yeah. 어서 밖에 나가면 너 위험해. 모든 남자들이 널 원하고 있어. Yeah.
오늘은 이불 밖은 위험해 가챠를 돌려보고 귀여운 배경, 의상, 그리고 입술 메이크업까지 얻어보았습니다. 확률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우리 안녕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